너 헬로키티 좋아해?
헬로키티? 당연하지. 너무 귀엽잖아.
근데 헬로키티가 끔찍한 살인사건에 연루된 적 있다는 거 알고 있어?
헬로키티가? 그게 무슨 말이야?
9년에 홍콩에서 일어난 사건인데 정말 소름 끼치는 이야기야. 들어봐. 1999년 홍콩에서 발생한 헬로키티 살인사건은 피해자인 23세 호스티스 팬마니의 잔혹한 살해로 시작됐어. 삼합회 조직원인 첸 말록과 두 공범이 팬마니를 납치한 뒤 한 달 동안 끔찍한 고문을 가하고 결국 살해했지. 그들은 그녀의 시신을 훼손하고 머리를 헬로키티 인형에 숨겼어. 범행 동기는 돈 때문이었어. 팬마니가 첸 말록에게 돈을 빌렸는데 갚지 못하면서 갈등이 시작된 거야. 그래서 보복으로 그녀를 납치하고 고문한 거지. 전기 충격, 화상, 구타 등 여러 방법으로 그녀를 학대했어. 이 사건이 밝혀진 건 범행에 가담했던 14세 소녀의 신고 덕분이었어. 그녀는 경찰에게 자신이 팬마니의 유령에 시달린다고 말했고 경찰은 그 소녀를 따라 현장에 갔어. 그곳에서 경찰은 팬의 머리가 담긴 헬로 키티 인형과 여러 고문의 흔적을 발견했지. 범인들은 체포되어 재판을 받았고 3명 모두 종신형을 선고받았어. 법원은 이들이 계획적이고 잔인한 범죄를 저질렀다고 판단했지. 헬로 키티 살인 사건은 홍콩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고 많은 영화와 다큐멘터리의 소재가 되기도 했어. 사건의 잔혹성과 기이함 때문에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기억하고 있어. 더 자세한 이야기가 궁금하면